요렇게 접으면 여기서 또 요렇게 접는 거야.
엄마! 언니가
요렇게 접으면 또 요렇게 접는 거야. 응? 또 그러면 여기서 또 따라가는 거야.
미리 잘라놔야지.
이렇게 따라가잖아, 요거. 이제 이렇게 하면 요렇게 또 접는 거야.
만드는 걸 찍어야 되니까. 다 한쪽으로 똑같은 방향으로 이거 접어야 되지.
응?
이거 접은 다음에.
몰라.
기억 안 나. 접는 거. 똑같이 한쪽으로 접어야
줘봐, 내가 알려줄게.
예.
얘는 잘라야 돼.
미니야, 이러고 들고 있어봐, 아빠 저거 꺼내. 줘봐. 줘봐.
얘 접어서 잘라야 돼, 긴 거.
봐봐. 색깔로 줘봐. 색, 형용색 색으로 접을 거야.
주황색, 노란색.
나는 하얀색으로 접어야지, 이번엔 반대로 해가지고.
난 주황색, 노란색으로 할 거야.
작은 걸로 딱지치기 하기에는 너무 작은데. 너무 작아서. 내 팽.
<laughs> 네.
예?
그런데? <laughs> 내가 못 맞춰서 그런 건데 너무 잘 뒤집히는데? 너무 잘 뒤집히는데?
어?
이거 별로 힘 별로 필요가 없어. 나 가운데를 잘 못 맞추는데.
자, 이제 치워.
넘었어.
자, 치우고 판에 만들어.
안 돼!
엄마 아직 안 접었어.
아빠가 못해!
엄마 다 아직 안 접었어.
엄마 이제 졌는데 왜 그래?
옆에서 도와줘.
있잖아, 바람을 잘 타야 돼.
전체, 전체 다섯 개 해. 전체.
아니야, 세 개야. 세 개밖에 안 했어.
한 명당 세 개요?
제가 넘어갔는데.
한 명당 세 개 가져가.
그래. 어릴 때 했던 그, 어릴 때 했던 그 느낌이 남아 있었나 봐. 이 어릴 때 딱지 많이 했거든?
아, 내 거 어디 갔지?
어릴 때 딱지 많이 했어.
와, 너!
빨리 하자.
빨리 하고 끝내.
바보야.
내기 뭐해? 내기도 정하고 해.
그러니까 뭐만 드시는데.
아빠가 내기 하재. 아빠가 이름 적으라 했잖아. <laughs> 그니까 아빠가 적어버렸겠지.
자,
자, 자.
튀기 하는 거야?
응.
가위바위보에서 그냥 순서 정해. 가위바위보.
아, 그래, 알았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떻게 할까? 우리가 먼저 할까? 나중 할까?
먼저 해.
안 돼.
먼저 해. 알았어.
아빠 딱지 하나네.
이거 이 새끼 딱지 누구 거냐?
그거 그건 그냥 접어놓은 거야. 필요 없어.
적어놓은 거야? 아빠 새끼 딱지인데?
밑장
새끼 딱지는 <laughs> 일단은 필요 없는 거 먼저 빼버린다 이건가? 아, 안 뒤집혔어. 안 뒤집혔어.
이 찌끄만.
근데 이걸로 쳐야 돼?
어, 그걸로 쳐야지.
<laughs> 그게 문제인 거야, 아빠.
아빠 실, 아빠
짠 거 문제가 그거야.
아, 치는 거는 따로 있고 그, 그 하는 건 따로
실수했다. 아니야.
아야,
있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돼,
그런 건 의미가 없잖아.
아빠 실수했다.
아빠.
아빠 실수했어.
짜고는 나 짠이랑 해야 되는 건가?
탑태 탑태.
일어나서 해야지.
난 짠이랑 해야 되는 건가?
앉아서 되냐?
앉아서 해도 되지.
나 짠이랑 해야 돼?
앉아서 해도 되지도 않아. 일어나서.
돼, 돼.
앉아도 되지도 않아?
아니야, 오히려 일어나면 더 안 될 수도 있는데.
어, 짠이랑 하면 나 당연히지.
이 조그만 거 일어나서 하면 어떡해.
하나, 둘, 셋, 신이시여.
되겠니?
헤이!
안 돼.
아빠 뭐 하는 거야?
낼 수 있겠어?
아니 진짜.
낼 수 있겠어?
오케이.
안 돼, 안 돼. 이제 아빠, 아빠 답이야, 아빠 답.
아, 큰 걸로 다 했어야 되나 봐. 엄마 혼자 큰 거 달아.
다 딴다! 엄마가 다 딴다!
안 돼, 이럴 순 없어.
아, 오케이.
이거 바꿔. 내, 내가 하면 안 돼?
안 돼.
대신 해주는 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런 거 없어.
안 돼, 내 거야!
다 딴다! 야, 엄마가 다 딴다! 이게 뭐야?
아니 이거 근데 솔직히 진 사람이 먼저 쳐야지 그래야 되지 않아?
아니야, 빨리.
아니 이긴 사람이 먼저 치면 다 따버리잖아.
그렇지.
그래서 원래 진- 아니 나는 원래 진 사람 먼저 치는 걸로 알고
아, 아니야, 그거 아니야.
어, 어, 뒤에
있는데.
아니야, 원래 이긴 사람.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너네는 폼이야. 폼부터 안 잡혀져 있어.
이제 잘, 잘 맞춰.
폼부터 안 돼 있어. 야, 너네는 폼부터 안 돼. 그러고 딱이냐, 폼이 그래가지고. 아.
일어서면 딴 데 날라가.
자, 얼른
어?
자, 해봐.
따먹어 빨리.
따.
얼른 따먹어 봐.
잘 맞춰.
나가 좀.
어!
일어서 사니까 따잖아. 봐봐.
자, 김정은이 내놔.
빨리. 김정이 내놔 이제 내놔. 어, 내놔.
자,
어.
잘 맞춰, 맞춰.
일어서서 다 맞춰야지. 그래. <laughs> 김정훈이 이제.
안 돼, 내 거야!
안 남았어, 안 남았어, 안 남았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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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 번 돌아봤어. 한 바퀴 돌았어.
야, 맞춰, 맞춰.
아빠
뭐 하는 거야? 나만 한 번 땄잖아!
나 바로 따야겠다고 나는.
한 번 땄다. 한 번 땄어.
나만 땄잖아!
못 따면은 바로 사망이다.
자, 이제 시작한다. 에?
아, 못 땄어요?
너무 셌어. 너무 셌어. 정훈이처럼 너무 셌어. 한 바퀴 돌아버렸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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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빠 따버려!
예.
따버려.
따버려!
뒷면 잘 뒤집힐 거야.
자, 자,
아, 제발.
야, 내가 좀 봐주니까. 야, 따버려.
아,
내가 좀 봐줬, 봐줬다.
자, 정훈이 나.
내가 너무 이기니까 재미없어. <laughs> 좀 봐줘야지. 뭐야, 한 바퀴 더 돌았어.
안 돼! 안 돼!
아, 안 남았어, 안 남았어, 안 남았어.
안 돼, 안 돼, 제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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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바로 다 있네.
네, 네, 네.
먼저 딴 사람이 이기는 거잖아.
미니 건 바로 뺏는 거야 이제 엄마
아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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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거.
자, 자.
네.
아니잖아.
예, 참네.
또 한 번 따, 따 먹어야지. 또 한 번 따 먹어야지. 재밌지.
김민석 거 해야 되는데. 에이,
오.
아, 해봐.
어?
내가.
내 거, 내 거 다시 가져와.
가져와?
가져와 다시.
에이,
자, 그다음 누구지?
안 돼, 내 거.
안 돼.
이제
못 맞췄다, 미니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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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허, 허, 에이.
아! 미니, 미니, 힘써, 힘.
김민서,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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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돼, 내 딱지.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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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뭐지?
아, 때려놨어, 때려놨어.
힘을 딱 주고 딱 조절을 잘해. 힘을 딱 주고 하나 둘.
안 돼, 내 딱지.
따와, 따와, 잘 맞춰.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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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자, 따와.
내 딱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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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내 딱지.
빨리 내놔.
자, 자, 민서 거 가져가. 자, 민서 거. 자, 가져가. 민서 거.
야, 맞춰.
아니, 왜 못 맞춰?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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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자, 민서 거 가져가. 옳지, 가져가.
민서 거 못 가져가.
자, 맞춰. 이번에 맞춰, 맞춰.
가져가.
아, 참네.
민서 거 가져가. 예, 자, 가져가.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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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야! 똑바로 맞춰.
그다음 누구? 정훈이, 정훈이.
뭐야, 왜 나야?
정훈이 가져. 아, 누구야? 내가 또 하는 거지? <laughs> 아니지? 이거 맞나?
어.
자, 김민지. 김민지. 김민지.
오빠 거.
자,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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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자, 따봐, 따. 맞춰, 맞춰, 따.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내 거 없어.
옳지.
이거 내 거야.
자, 김정훈, 김정훈, 김정훈.
내 거 없어.
맞춰, 맞춰, 맞춰.
맞춰.
옳지.
옳지. 또 한, 한 바퀴 돌았어.
아.
어, 어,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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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아.
나와, 나와.
저부터 작은 어디냐고.
안 돼.
일어나서.
에이. 가져와.
아, 아.
결국 여기서 내가 제일 짝지치기 못하고 돼.
민이가, 민이가 저만큼 따갔어.
아, 진짜?
내가 제일 못해.
내가 내가 엄마가 미니한테 잘 가르쳐주나 봐.
내가 제일 못한다고.
잘해 갑자기. 이게 아닌데.
민석 돌아와.
에이.
민서 대 민서인데요?
안 돼.
<laughs> 둘 다 민서인데요?
<laughs> 내 거 왜 절로 갔어?
에이.
<laughs> 민서 대 민서.
맞춰도 안 맞춰.
에이!
둘 다 못해.
이리 와.
둘 다 못해.
음.
에이!
오, 민서 걸로 민서 거 따냈어.
오케이.
처음에 너무 많이 떨어져.
아.
이게 아닌데.
어, 납작이도 잘 넘어가는 거야. 납작이도 잘 안 넘어가.
이게 아니.
헤이!
아싸, 내 거! 민지 거 따와.
헤이!
민지 거. 민지 거 따줘.
이게 어제처럼 지면 안 된다고.
민지 거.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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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어제 나 이겼는데.
나만 졌냐?
나 이러면 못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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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야, 아빠. 그거 있잖아. 그걸 뭐라 그러지? 뭘 다른 있잖아. 어, 얼른 해.
<laughs> 엄마 뭐라
뭐?
얼른 해, 빨리 해, 얼른.
뭐?
세기의 대결 김민희 대 엄마. 오케이, 잘한다. 다 따버려.
잘한다.
에이!
아싸, 연타 따버려.
예.
거기는 아빠가 용병이야.
에이!
와.
아빠가 용병이야.
에이!
아니, 아빠 용병 알지.
아, 아빠 용병.
에이!
안돼.
실패. 연타 실패. 다시 뺏긴다.
안돼.
아싸, 다시 연타.
예? 에이!
아, 아까워.
안돼, 민석고 돌아와.
어, 이제 언제 언제 왔어 너? 왔어 왔어.
아니.
언제 왔어?
뭐, 이거 돌게 잘하네.
헤헤 왔어 왔어. 어, 호이.
건데.
언제 왔어? 언제 왔어? 왔어.
왔어만 몇 번 하는 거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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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하!
한 번 넘기면
예! 왔어 왔어.
이겼어.
오!
나 또 이겼음 수고. 나만 또 이겼음 수고.
아!
나만 또 이겼어.
와! 와!
아싸, 아무것도 안 하고 이겼다.
삼 학년 책 받았었니?
아니? 아니. 내가 나 삼 학년 때.
학교 가가지고 책 받고.
초기했었잖아.
그거 내 건데.
뭐? 내가 먹었는데?
하나는 아빠 먹고 하나는 안 먹었잖아.
있었어? 왜 있었어?
너 한 입 뺏어 먹었잖아.
응? 기억이 다 초과, 초기화됐다. <laughs>
여기 다 찍혀져 있어.
야.
타기 때문에
잘 못하면 더 만들어야지, 바보야?
금방 금방 사라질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더 만들어야지. 금방 사라지면 많이 만들어야지, 바보야. 적게 만들면은.
물량작전이야 이제.
적게 만들면 한, 한 일 분 만에 사라지지.
좋아.
<laughs> 좋아?
일본을 목표로 사라진다.
아니, 그게 아닌데. 이상하다. 그게 아닌 것 같은데.